넘겨, 넘겨, 넘겨! 넘겨, 밀어! 넘겨, 그렇지!
계속 툭 써서 나가면서. 여섯.
2016, 2018 경기도 도민체전에서 우슈 산타 부분 75kg에서 동메달 두 번 따셨죠?
네.
소개를 본인이 조금 더 해주면 좋을 것 같으니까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3번 더음 킥복싱 관장 윤동림이라고 합니다.
원래 운동을 하러 왔는데 제가 보니까 요 근처에 스칸다 글러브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나라 국내에서 입식격투기 브랜드, 네, 용품들 중에서는 거의 최고봉이라고 봐도 그렇죠.
그렇죠. 최고봉이죠. 제가 생각할 땐 최고봉입니다.
정말 색깔이 예쁜 <laughs> 황금색 글러브 하나. 딱 봐도 글러브 온스가 12온스인가요, 저게?
네. 저희 12온스죠? 네.
12온스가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빨간 색깔로 10온스 느낌입니다.
네, 저는 10온스예요.
네, 10온스 느낌으로 좀 두 개를 준비했는데 제가 한번 직접 껴보고 체력으로 한번 미트 치는 느낌을 보여드리면서 후기도 한번 간단하게 전해드리면서 글러브 두 개 협찬받았다고 떠벌리려고 찍는 영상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원, 투, 예, 들어오면서 one, two, 예, one, two, 예, 하, 예, 하.
감사합니다. 제가 한 손밖에 없었는데.
골드스타 글러브죠. 자, 이 글러브가 이 너클 부분을 보면은 고밀도 압축 폼으로 돼 있어가지고 쿠션감이 굉장히 좋아요. 아스케로프가 이 글러브를 너무 좋아해요.
네.
희한하게 힘이 좋아서 빵빵 치느라고 좋은지 모르겠는데 쿠션감 때문에 그 선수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저도 구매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쿠션감이 너무 좋아요.
네네. 복싱 글러브 모형하고 무에타이 모형하고 살짝 다른 그런 스타일이 있는데 무에타이 쪽에 가까운 느낌이지 않나.
네,
정면 패드.
네, 그렇죠.
이쪽에 패드가 있기 때문에 킥방어할 때라든지 이렇게 맞았을 때, 예, 부상 위험을 덜 수 있죠.
그쵸? 그쵸? 네. 원 챔피언십 그 빠꺼 이겼던 아스케로프가 이제 본인 인스타그램에도 이렇게 올려가지고 뭐 시키지도 않았는데 <laughs> 먼저 올리기도 하고 몇 번이나.
네, 그쵸. 아스케로프가 스칸다 홍보하는 선수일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올린 거군요.
그래서 저도 영상 보고 이것도 써보고 했거든요. 좋더라고요.
괜히 설레발이었네요. 이건 편집해야겠어요.
네, 편집하세요.
<laughs>
네. 네. 빠지면서, 그렇지. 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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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 하, 하,
그럼 던져주시죠. 네, 이렇게 상당히 좀 뽀송뽀송하다고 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어요.
찰지죠?
그렇죠.
네.
잘 보낼 수 있는 느낌이랄까? <laughs> 잘 영문도 모르고 기절을 할 수 있는 상당히 쿠션감이 좋은 글러브입니다. 아마 많이 해보신 분들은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네, 네, 네,
골든스타 글러브처럼 고밀도 압축 폼인데 얘가 더 고밀도라서 얘는 4겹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진짜요?
네. 얘가 더 많이 들어갔는데도 그 아까 그거보다 쿠션감이, 예, 이게 더 부드럽지 않나요, 더?
오. 네. 훨씬 푸신푸신하거든요.
칠 때도 똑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여기, 그러니까 여기 위에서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가성비는 정말 써보시면 알 거예요, 근데.
네. 제가 꼈을 때 또 특징이 뭐였냐면 엄지손가락이 안 아팠어요.
이 부분이 되게 끝처리가 되게 좋아가지고.
네, 그쵸. 네. 네, 신경을 되게 많이 쓴 느낌이 들었고, 가성비 최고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좀 복싱에 적합하기도 한 복싱 트레이닝만 한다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레드 글러브였습니다.
그쵸?
운동 재밌게 했고요. 일단은 킥복싱, 무에타이 즐길 수 있는 국내동에서 운동을 했습니다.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제 유튜브에서 다양한 컨텐츠, 뭐 글러브 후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이번에 좀 다르게 되었고 앞으로도 새로운 시도할 거니까요. 그리고 또 유명한 선수들만 모시는 게 아닙니다. 제 유튜브는 격투기, 오로지 격투기 이야기만 전달하니까 유명한 선수가 아니더라도 현재 교육자이신 코치분들, 또 이제 아직 뭐 현직 선수는 맞잖아요? 은퇴는?
작년까지 했어요.
<laughs> 은퇴 안 했잖아요.
네. 아, 따로 은퇴할 건 없는데 올해부터는 체육관에 전념해야 되니까.
<laughs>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이런 분들도 모시고 또 여러 가지 새로운 컨텐츠 많을 거니까요. JYT MMA인 이제 종합격투기뿐만 아니라 입식격투기까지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